지금 우리 옥천에 필요한 문화정책은 대략 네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지역 문화 재정 확충이 필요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결국 먹고 사는 문제가 잘 해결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문화가 컨텐츠 산업을 키우는 부분까지 포함된다면 문화를 키워 문화 정책을 펴나가는 방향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선거에 펼치고 있는 공약들이 잘 지켜져 나간다면 그를 통해 재정을 튼튼하게 만들어 나갈 계획이고 확충해 나갈 자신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옥천문화원을 재단으로, 문화재단으로 위상을 강화시켜 나가는 방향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문화 관계자들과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결정될 사안입니다. 장기적으로 문화산업을 발전시켜 나가고자 하는 제 큰 그림 안에 이 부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람 중심의 예술 지원 정책을 펼칠 예정입니다. 창작자들을 우대할 수 있는 지원 방법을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창작자들이 모여 문화산업을 키워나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들의 보편적 문화를 누릴 권리를 확대시켜 나가겠습니다. 문화와 레저, 관광, 체육 부분까지 포함하는 넓은 범위로 접근하여 국민들의 여가 활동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를 늘려나갈 것입니다. 지금 우리 옥천에 가장 필요한 것은 옥천의 브랜드화입니다. 옥천만이 가진 고유의 브랜드가 필요합니다. 지역 문화의 고육성과 독창성을 확보하여 이를 대한민국 전체의 브랜드를 알려나가는 방안이 시급합니다. 제 군정과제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옥천이 대한민국 일 등을 할 수 있는 고유 브랜드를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꼭 제가 해내겠습니다.
Of who I am, but right in front of me.